유성입니다. 네, 오늘은 우동님과 마크 멀티를 찍겠습니다.
일었어 그냥.
자, 찍자.
일어나지 않으니까.
어딨어? 야, 자야지 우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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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밤 지나가겠어 진짜.
아, 왜 쳐, 이 새끼야.
아, 빨리 밤 지나가겠다고 진짜.
숨겼어, 니가 때려서.
니가 자.
호구야.
니가 더 오구야. 야, 니 지금 밟고 있잖아 지금.
놀아야지.
빨리 자.
아, 자, 니가 누워야지.
누웠어.
그래? 어?
어, 진짜 놈.
어디 없는데? 아씨, 꺼져, 새끼. <laughs>
아, 손 끊겼다.
니 왜 안 자죠? 어쨌다. 아, 겨우 잤다. 아, 진짜. 아, 우동님, 자. 야, 우리 출발한다. 니가 스토리 읽고 와. 나 스토리 그딴 거 안 읽어.
나다니.
야, 빨리 렉 쩔어, 나. 야, 나 뒤졌어. 야, 개쓰레기야, 이거.
뭐야, 나 살았어!
야, 니 어디야?
걔, 쟤, 쟤, 나, 낙담 안 받아, 쟤.
어, 맞다.
야, 니, 니, 니 이상한 데로 왔어.
아,
니 죽어야 돼.
아니야, 안 죽어도 돼.
여기로 올라와. 여기로, 여기, 여기. 다이브하는 데 있잖아. 다이브하는데 여기서 떨어져.
야, 나 살았어, 성현아.
오늘 우리 집에서 자는 이가 우영이,
아!
아, 왜 이렇게 못하냐, 나.
아,
야, 니 죽을래? 같이 안 다녀?
성현이.
이 새끼.
야, 내가 영역 짓는 건데. 그, 아다!
진행자.
쌍놈 새끼.
내가 해봤는데요.
기차와 니도 들어와.
내가 해봤는데요.
들어올까요?
어쩌라고요. 네, 탈출맵의 신 우동님입니다.
야, 들어올게요. 아,
네, 모든 탈출맵을 다 했습니다. 네, 우동님은. <laughs> 아, 진짜 쓰레기야.
<laughs>
이거 못하겠다, 나. 낙, 낙댐 안 받는 놈.
못해 먹어?
응.
그냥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나 점프맵 개 잘하는데.
오! 나 샀어!
오, 살았다.
나 점프맵 개 잘하는데.
나 앉았어!
내가 더 잘해요.
나 앉았어.
괜찮아.
아니, 내가 너보다 잘해.
<laughs>
아니야. 야, 야, 그때 알지? 백 개, 백 개 탈출해.
나 빵!
어, 그거 다 깼어.
나, 나 다 깼음. 나 개쩔어.
아, 됐어. 난 빵 필요 없어.
야, 빵 없어졌어, 어차피 나.
난 천재야.
야, 야, 완전 어려워. 거미줄. 아, 아, 뭐야, 누가 나 때렸어. 아닌가?
야.
대체 난 왜 데미지를 입은 거지?
나, 나 집에 가. 야,
오, 낙댐 안 받았어.
어?
성현아, 이거 버그 알음?
나 죽겠다.
성팬아, 이거 버그 알음?
すごい.
모르겠어.
すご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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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す ごい, す ごい.
나 죽겠어. 누가 뭐, 누가 누구 때려?
아, 하지 마라.
すごい, はい. 넌 나랑 지금 맞짱 까면 내가 이겨.
아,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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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뒤져.
짜자식게.
아, 누구냐, 쟤. 아, 진짜. 아, 진짜.
아, 살려주세요. 아까, 아까, 바꿔, 바꿔. 주먹으로.
아, 쓰레기. 완전 어려워. 와, 진짜. 이거 누가 봐도 이거 못 깨는 탈출 맵인 것 같아요.
아, 뭐야.
아, 깰 수 있어, 깰 수 있어.
빨리 가지 말라고, 쓰레기야.
네. 호빵님이 말했습니다. 야, 니네 왜 낙댐 안, 아, 유, 유형, 윤우동 낙댐 안 받아, 씨. 우동놈, 아유. 어, 진짜 나만, 나만 낙댐, 안, 나만 낙댐 받아?
아, 씨.
아까 먼저 딴
<laughs> 이거, 이거, 이거 언제, 어?
나 잠 안 자도.
되는데, 잘?
Hi.
밀어드림.
아, 아 진짜. 아, 약간이라도 걸치면 되죠. 예.
야, 우동하지 마라 이제.
케찹 니도 데미지 안 받아요? 막 낙댐?
나 빵 하자, 내 빵. 내 빵 좀.
니도 낙댐 안 받지? 어, 살았다.
아, 나.
니가 그것 니 니가 니가 맵 열어가지고 니만 데미지 받는 거야. 우린 낙 낙댐 안 받아.
씨, 윤우혁 죽어!
우리 우리 총 한 번 더.
윤우도. 어, 야, 빵!
아, 나 띵, 나 띵. 오케이, 내 거, 내 거, 내 거.
아, 아. 아, 니 먹었어?
어.
어, 어, 아, 진짜.
나 여기 있는 빵 누가 다 가졌냐?
우동 나 치면 닌 실제로 죽을 거야.
<laughs>
나한테 했지 마.
영상 영상 끝내고 죽자.
너무 어려워. <laughs>
진짜 호러 같아요. 존나 어려워. 개장애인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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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미안해, 준아.
아, 쭌? 아, 이름 밝혔어.
아니야, 내, 내 실명이 아니야. 상관.
어.
야, 쪼나.
아, 더러.
아, 조나.
<laughs> 조나.
아, 존나.
어, 어. 야, 이거 양, 얘 버그 써야겠다. 나 양둥이 버그.
안 돼, 했지 마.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야, 님들아, 나 벌써 왔음.
에?
야, 나 보이? 나, 야.
헐.
얘 버그 깠어.
무슨 소리야?
뭐냐?
아, 너네 이렇게 못해. 그니까.
야, 니가 들어와. 도와줘.
나 왜?
나 올라간다.
빨리 들어와, 호빵아.
나가 안 하는데.
야, 나 먼저 간다.
아, 나도 가야지.
야, 이 영상 진행하는 사람이 먼저 가야지.
그러니까 찐따야, 그. 야, 우리 그냥 개인으로 하자.
그래?
야, 윤우, 윤우, 윤우동만. 개인으로 하자, 윤우동만.
그래?
우동은 그냥 쓰레기예요, 돼. 무시하세요.
야, 고맵, 고맵 끼, 고맵에서 빼버려.
근데 고매미긴 해야 돼. 고매미 너무 적어. 네 명이야, 네 명. 아닌가?
나 한 명. 양고기.
야, 거미줄 다 부시면서 가고 있다, 나.
어?
천재지?
나도
<laughs>
아, 거미줄 부수면 니한테 더 손해야.
왜?
이거,
야, 상자에 뭐 있었냐, 새끼들아.
빵.
빵.
칼.
그래, 다 없어졌어. 잡소리야, 쟨 또.
다이아몬드 칼.
지랄하고 있네.
너 사 퍼센트 이하야. 잘 됐다.
버그의 신이야, 그냥.
와우, 완전 very good.
어, 진짜 못, 못하겠어. 어, 못해먹겠네. 아, 불 붙었어. 곱게 가야지, 난 그냥. 아! 너무 어려워.
아, 진짜 쟤 흙 파서 막, 아, 잔인아. 탈출맵 그따구로 할 거면 왜 해? 아.
야, 흙 팠어, 얘?
어.
어쩐다, 나 발광석 파야지, 난 그럼.
어.
<laughs> 야, 나 여기 발광석 개 많아. 야, 나,
야, 만들어.
야, 개 많아.
야, 준아! 탈출해, 와! 고, 고, 고!
야, 더 나. 네가 와서 나 더 놔줘.
알았어.
야, 진짜 니네 하고 있어? 아, 뭐야. 시청자 여러분께 보여줘야 되는데.
야, 쭈나 내가 흙 더 갖고 올게. 죽을게. 고!
야, 나 능력자 모드 한다, 지금. 능력자 모드 해가지고 나 날아갈 거야, 그럼.
에?
<laughs> 여기서 모두 적용 가능해, 근데. 아. 어떤 호구냐? 야, 호구! 야, 호구, 호구. 야, 죽을래? 떨어져, 너.
어, 야, 나도 뒤졌어. 아, 나.
아, 진짜, 작작해라. 나 발광석 안 한다.
아, 곱게 곱게 가자. 곱게 곱게 가자. 오뚜기 카레.
야, 곱게 아니면 저기 있는 흙 해. 그리고 가.
<laughs>
나 그랬어. 그리고 저 위로 올라가. 쭈나 저기 저쪽 위로 올라가. 그리고 계속 가다 보면 나와. 응?
닥쳐. 뭐가 재밌어.
그 지는 지, 야, 그럼 니 흙 왜 이렇게
흙만 팔게.
그래?
오뚜기 카레.
야, 내가, 내, 내 발광석 설치했잖아.
오케이, 오케이.
니도 흙 설치.
핫, 지름길.
어, 그렇게 하는 거였어? 천재인데?
별로 천재 아닌 것 같은데. 핫,
아, 너네 왜 버그 쓰냐?
깍!
버그 안 쓰면 못 가, 여기.
따, 따끔따끔한데?
나 가고 있는데.
따끔하니 뜨끔하구만. 아씨.
온천이잖아, 온천 여기.
아, 존나 따뜻하지.
아.
와!
야, 여기 그 유명한,
야, 뭐냐, 그거?
여기 그 유명한 성팬 거기 아니냐? 성팬 온천?
성편에서 그, 그 뭐지? 엄청 좋은 그 뭐 백만 원 백만 원에 아 삼십 분.
싸구려 같은데, 내가 볼 때.
<laughs> 그러니까 개싸구잖아 근데. 야, 존나 싸가지 없고 존나 삼백 아 삼백만 원.
개 좋은 데 아니야?
야야야, 윤형 죽여. 야, 윤형 죽여.
나야.
야, 누돌이야, 누돌. 미안해, 오기야.
아!
니 그럴 줄 알았다, 니네.
내가 다 했는데.
니네 버그 쓰면 이렇게 죽는다는 걸 깨달아라.
나 버그 안 썼는데.
그러니까 버그 안 써도 죽어요. 버그 쓰나 안 쓰나 마지막인 사람이 꼭 살아남아. 내가 알아. 야, 이거 거미줄 쓰레기야, 이거. 거미줄 때문에 나 못 가고 있어.
아, 아, 나, 자, 자, 호빵 하지 마라. 야, 호빵아?
빨리, 알았어, 빨리 가.
야, 이거 유리, 유리 점프맵이야, 이거? 헐.
누들아, 뒤질래?
위에 하지 마라.
아, 뭐 나대지 마, 친구야.
빨리 가.
오!
우리 친구야.
야! 내가 그럴 줄 알았다니.
빨리!
아, 잠깐, 거미줄에 꼈잖아.
야, 호, 야, 호기다.
호기야, 나, 호기야, 나 이 퍼센트인데?
<laughs>
어쩌라고, 네가 뺐잖아, 아까.
그래.
든든드드 따따따다. 나도 흑해야지.
얘들아, 나 이러고 밤.
어, 귀찮다.
<laughs> 천재지 않냐?
야, 미친다.
야, 쭈야, 나 이러고 밤.
야, 이거 버그 탈출맵이야, 제목 이거. 유튜브 제목.
<laughs>
유튜브 제목 버그 탈출맵.
야, 나 일 퍼센트야, 호기야, 제발. 아, 호기야, 제발.
버그의 신이 되어라. 버그 탈출맵.
호기야, 나 제발.
야, 쩐다.
호기야, 나 제발.
유튜브 제목 그렇게 해야겠다.
호기야, 제발.
으아!
아니다.
어! 어!
야, 성현아, 나 집에 갔다 온다. 비상호출 갈고 온다.
알았어.
<laughs> 아, 게임하려면 비상호출 갈아야지.
야, 이거 누가 있냐, 여기 완전 개잘 만들었다.
뭐가?
여기 누가 만들었어?
나, 내가.
그걸 까지 마.
진짜야? 내가 들었어, 이거. 여기, 여기 앞에 거.
진짜? 누가 만들었어, 이거 또 이거.
아, 진짜 이정표 길막. 아, 아, 왜 이렇게 났어.
거대 다이아 줄기 쉬울 것 같은데 가운데가 울타리잖아.
예측이. 아, 쭈야. 갔다 온다.
아, 멍청아, 이거는 버거 안 써도 돼.
맞아, 그냥 올라오면 되지 뭐. 나 아까 거기서 거의 다 올라왔는데 떨어졌음.
어, 떨어지구나, 여기 낙댐.
떨어졌는데 나
이제 내가 할게.
무슨
하나, 내가 할 거야. 하나, 둘.
나 간다.
갔다 와라.
팔십 퍼센트 배터리 갖고 온다.
어! 아, 떨어졌어, 진짜.
아이씨.
알았어.
맞짱 깔래?
아.
<laughs>
나.
으아.
아, 또!
아, 진짜. 렉 걸려서 완전, 완전 많이 올라왔어. 뭐지?
하지마!
아.
아, 씨.
나 간다.
완전, 완전 쉽다, 이거, 이번 거. 올라가는 거, 제카콩나물 같은 거. 야! 호박 떨어졌어! <laughs> 호박 떨어지는 모습 진짜 웃겨.
아, 성팬아, 나 안 올, 성팬아, 나 안 올 수도 있다. 그 배터리 만약에 여기면. 난 계속 충전해야 된다.
으아! 나 마지막에 떨어졌어. 아, 진짜 쓰레기다.
야, peaceful로 바꿔라, 이거.
너무 어렵다, 이거.
아, 나 전화할게. 못 오면. 근데 무조건 갈 수 있을 거야.
전화를 어떻게 하냐. 약, 약은 없는데.
야, 근데 영상 찍다가 전화하면 빡치겠냐?
아, 나 자야겠다. 야, 지금. 아, 자, 나 침대에서 일어난다? 야, 침대하고 일어나면 세이브 되지?
어, 이, 세이브 되고 체력 많다. 너 어딨어?
응? 없어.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한번 해주고. 또?
야, 잠깐만, 니 peaceful로 바꾸라고.
왜?
야, 그래야지 체력이 충전되지.
어.
응, 그렇지.
체력이 충전 안 되는데?
아, 그거 계속 충전되는 줄 아냐?
쓰레기 완전 충전도 안 되고, 씨.
조금 조금씩 돼.
싸구려, 싸구려.
반 칸씩
에, 에. 너무 어렵다. 난 탈출맵에 너무 못하는 것 같아.
소질이 없는 건가?
어. 야, 스크립트 모드.
나 지금 다, 다, 다 깼어.
기만 다 깨면 뭐하냐.
몰라.
내가, 나, 내가 못 깨는데. 야, 여기서 일 편 자를 거야, 나 지금. 이거만, 아, 일 편 자를 거야, 여기서.
미쳤어?
근데 계속 할 수 있어, 우리는.
계속하면 영상 진짜 너무 늦게 올라가. 용량이 너무 커서.
니 왜 십 분씩밖에 안 올려? 나 이십 분짜리까지 올리는데.
근데 영상 너무, 아! 어, <laughs> 진짜.
아, 짜증나. 야, 니네 나한테 텔포 타라.
어?
텔포 타라.
야. 어.
나 자고 있어.
어.
야, 밤.
아! 아, 되졌어. 뜨드드. 아, 여기서 부활한다. 다행이다. 이거, 이거, 오늘 안에 못 채울 것 같고, 여기서 일 편 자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